중요한 건 이제 나이트 선수가 KCC전 때 제대로 선 넘었죠. 이제 나이트 선수가 파울을 롱 선수와 이제 리바운드 경합 상황에서 파울을 한 다음에 파울 콜에 굉장히 강력하게 항의를 했고 그 과정에서 테크니컬 파울 먹으면서 이제 퇴장 당하는데 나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그 중계화면은 아마 안 나왔을 거예요.
네.
뭔가 부시고 막 이래가지고 저희 캐스터였나요? 해설하시는 분이었나요? 뭐 집기를 박살내고 있다 뭐 이렇게 <laughs> 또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아, 참 바보짓을 했습니다.
집기를 박살내.
나이트 선수가. 본인은 억울할 수 있겠죠. 왜냐면 한 대 맞았으니까 또. 근데
맞은 것도 제대로 맞았던데요.
예, <laughs> 제게 맞긴 했는데 승복을 못 할 수도 있어요.
네.
퇴장 과정에서. 근데 뭔가 부시고 막 이랬잖아요. 그건 잘못된 거죠.
그렇죠.
예, 그래서 손창환 감독이 제대로 혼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 이제 프로스포츠 예를 들어서 너의 가족이 그 경기를 보고 있는데 너는 그렇게 행동할 수 있겠느냐. 가족분들이 많이 오는 스포츠다, 농구는. 그런 데서 그런 행동을 한 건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. 한 번만 더 그러면 내쫓겠다. 네, 경고성 분명히 문제를 했고. 그래서 이제 나이트 선수가 직접 사과문을 작성을 했어요. 또 한국 그 우리나라 말로 이제 번역을 해서 올렸는데 이거에 대한 비하인드가 나이트 선수가 이제 영어로 막 썼을 거 아닙니까? 쓰고 나서 이걸 이제 통역이 한번 번역을 해가지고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한국말로. 근데 통역이 거의 수정을 안 했대요. 한국말로 올라간 거를.
음.
그래서 아마
거의 그대로 직역을 했을 거예요.
내부에서는 이제 추측하기로는 이거 챗GPT나 파파고로 한번 번역 돌린 거다.
음. 아, 뭐 그런 것까지.
일단 뭐 사과는 했는데 사과를 떠나서 지금 뭐 기물 파손하고 이런 거는 지금 KBL에서 재정의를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.
아, 뭐
그래서
최종
그거는 재정비 가야죠.
네, 재정의를 가야죠.
가야죠. 예.
그래서 한번 호되게 좀 혼나야죠, 나이트 선수.
그래, 그 잘못한 거예요. 뭐냐면 제가 볼 때 나이트는 순수한 친구예요. 근데 한번 뭔가 이제 다혈질이야. 그 컨트롤이 잘 안 돼요. 그래, 한 번은 그럴 수 있어. 근데 두 번째 그러면 그거는 이제 안 되는 거예요. 예. 그러려면 프림을 닮았어야지.
또
예? 자기 유니폼 찢으면 되지. 어? 화를 그렇게 이제 내적으로 승화를 시키면 되지. 왜 그 문을 부시고 그래요?
유니폼 찢어서 얼마 나왔죠 그때? 500인가 나오지 않았나?
아, 그렇구나.
<laughs>
프림은 그 두꺼운 그
아, 100이었나 500이었나? 하여튼 아, 그런가요?
아, 그거는 가중처벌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예. 가중처벌이잖아요. 예.
아니, 근데 프림과는 또 아니에요. 예, 약간 프림은 진짜 순수한 친구였죠. 예, 자연 그 자체였죠, 그 친구는.
그러니까 원래 그런 친구들이 사고를 쳐도 세게 쳐요. 아, 그 뭐 부수고 막 이런 거 막 자기 분을 진짜 못 이겨서 그때 이제 정신이 이제 나간 거지.
그렇죠. 그렇죠.
예.
그 친구는 거의 헐크였죠, 뭐. 진짜 순수 헐크.